네 안녕하세요. 바렌델러 오더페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렌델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자동차의 뉴 SM3 신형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준형 차량 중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으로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SM3 신형 차량은 저렴한 가격과 좋은 연비로 사회 초년생 분들의 첫 차? 출퇴근용, 연습용, 간단한 외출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없는 준준형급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SM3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SM3 신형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꾸준히 관리하며 타고 다녔던 차량이다 보니 연식 대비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차량 사용을 대부분 안전하게 출퇴근용 위주로 사용하였으며 비의변으로 이용했던 차량이다 보니 청결한 실내 공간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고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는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력 옵션 부분에서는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어 한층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준형 SM3 신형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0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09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SM3 신형 1.6L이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97,000km를 달렸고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부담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관리 상태가 우수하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가성비 준준형 SM3 신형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SM3 신형 차량입니다. SM3 차량의 하부상태, 꼼꼼하게 검차해보신 후에 구매결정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측 사이드부분과 중앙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부식 또는 녹슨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드석측, 운전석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독슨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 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미션 오일 팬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SM3 신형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가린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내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SM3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96,949km를 달린 SM3 신형 차량입니다. SM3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SM3 신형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은 들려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3 신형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가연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약간의 찌킴이 있습니다. 참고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S.M. 3 신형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사이드 부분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 남아 있습니다. 뷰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 남아 있습니다. 뷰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 남아 있습니다. 귀의 상태는 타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SM3 신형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96,945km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오디오 앞좌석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 라이트. 소 감지 센서 SM3 신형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SM3 신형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좋아한 게뉴 SM3 신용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렌델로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랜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SM3 신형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또한 관리 상태가 우수하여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차량 시운전을 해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항상 저희 바렌들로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